도시에 해당하는 열 개 동과 농촌에 해당하는 두 개의 읍, 네 개의 면이 공존하는 도농복합도시 광주. 도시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수도권 농촌으로 귀농 귀촌을 하려는 이들의 관심이 높은 도시이기도 한데요. 이런 장점 때문에 퇴촌면으로 귀농을 한 이들이 있습니다. 팔 년째 블루베리 농사를 짓는 부부인데요.
아니, 제일 좋은 건 내가 먹어. 제일 나쁜 것도 내가 먹고. <laughs>
그러면 뭐 고객들은 뭐 중간치만 먹 드시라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제일 좋은 걸 보내드려야지.
내가 잘 키웠나 봐야지. 내가 먹어보고 당도가 얼만지, 새콤함과 달콤함의 조화가 어쩐지 이걸 일, 보, 맛을 보면서 따야 돼요. 그래야지 아, 어떤 양분이 더 필요하구나, 어, 어떤 물이 더 필요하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죠. 음.
오호호호. <laughs> 참, 네.
재밌는 거는 나무 키가 높은 게 있어요. 근데 집사람은 그걸 못 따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못 따면서 잘난 체 하냐고.
티격태격하면서도 손은 블루베리 수확에 바쁜 요즘. 블루베리는 슈퍼푸드라고 불릴 정도로 항산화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품종별로 수확 시기는 다르지만 여름이 시작될 무렵부터 나서 여름 대표 과일로 꼽히고 있습니다. 부부의 농장에는 블루베리 나무만 칠백 주가 있는데요. 수확을 한 지 올해로 오 년째입니다.
얘들도 어릴 때 세 살 때 데려와가지고 크니까 꼭 뭐랄까 애기 같아. 또 이렇게 열매를 맺어주니까 너무 감사하고 햇빛에 감사하고 자연에 감사하고.
선보 씨와 아내 애순 씨의 정성으로 키워낸 블루베리. 씨알 참 굵네요.
다른
따는 바구니를 보면 제가 따는 양이 훨씬 빨라요. 빨리 차지. 손에 딱딱 익은 거는 따라와, 지가. 딸 때 보면 느낌이 딱 와요. 갈수록 노하우가 생기는 거죠, 이제.
아니, 우리 농사를 접은 적도 없는데 처음 나무를 키우는 기쁨으로 키우다 보니까 농사도 <laughs> 이렇게 열매가 맺혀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잘 짓는 분들 유튜브도 많이 보고 책도 보고 그랬어요. 그래서 풀도 매주고 꽃도 솎아주고 또 벌레가 있나 없나도 보고, 그러니까 아무튼 보살피니까.
농부들 속담이 있어요. 집에서 가까운 논이 더 잘 된다, 농사가. 한 번 더 둘러보니까.
해발 이백오십 미터에 자리한 부부의 농장 규모는 이천육백사십사 제곱미터, 그러니까 팔백 평인데요. 블루베리와 함께 아로니아까지 총 천백 주를 심어뒀습니다. 별다른 약을 치지 않고 키우다 보니 매일 풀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데요.
왜 이렇게 풀이 무성하게 내버려뒀어요? 관리를 잘 하셔야지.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오.
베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는 겁니다. 프로는.
언제 이렇게 낚시를 잘하셨지?
열 살 때부터 소꼴을 뱄거든요.
어, 정말.
십 년 동안. 옛날에 소 사료가 없었어요.
돼지의 아들이었구만, 그때부터.
날마다 소꼴을 뱄어요.
음.
베는 게 아니야. 막 낫이 날라다녀. 이렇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야.
아유, 잘하신다. 아. 예초기를 사자고 그렇게 해도 저렇게 안 사고 저렇게 나무, 낫으로 이렇게 몇 년 동안 하셨답니다. <laughs> 아유, 참. 원래 실력이 좋으셨구만. <laughs>
장흥이 고향인 선보 씨, 중학교를 다닐 때까지 늘 풀 베는 일을 했는데요. 그게 몸에 익어 낯지른 선수급입니다.
오늘 목표 끝. 풀은 다 뱄어요.
그 사이 아내 애순 씨는 수확에 나섰는데요.
아유, 오늘의 수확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유, 잘 연그렇네. 여기도 있다.
예, 예, 그것도 좋네.
여기, 여기, 오, 싱싱하고. 감사합니다. 후후후. 부추도 있고, 취나물도 있고.
귀농 전 대학에서 강의를 했던 선보 씨. 아내 애순 씨는 간호사로 시작해 보건교사로 일했는데요. 도시보다는 시골이 좋았던 부부. 십삼 년 전 곤지암 쪽으로 귀촌을 했습니다. 자연 속에서 살다 보니 농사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당시 강사였던 터라 수입에 대한 걱정이 많았던 선보 씨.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귀농을 선택, 팔 년 전 퇴촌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작물도 이왕이면 자연 그대로 키울 수 있는 걸 찾다 블루베리 농사를 시작한 건데요. 농부로 매일 마주하는 자연을 이웃이나 지인들과 함께 누리는 것이 목표라는 부부. 이를 위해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